Speedgoat 이십팔 케이에서 컷오프 당해서 처음으로 완주를 못하는 실패 경험을 해가지고 아쉽기도 하고, 차분하게 생각을 해보니까 하는 것만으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물론 성적도 좋고 완주도 하면 좋겠지만 자연도 경험하고 함께 뛰는 즐거운 경험을 하는 게 목표니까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더 중요한 거는 비록 실패를 했을지라도, 완주하지 못했을지라도 성장 마음가짐, 그로스 마인드셋, 제가 어, 학생들에게도 언제나 강조하는 것인데, 기대했던 것만큼의 성과를 얻으면 좋겠지만 인생에서 그렇지 못할 경우들이 많잖아요. 좌절하고 나는 역시 안 돼, 나는 왜 실패했을까, 그런 생각에만 머물러 있다라면은 성적 좋은 사람만 행복한 세상이 되겠죠. 충분하다, 괜찮다, 왜? 도전했으니까 그거 자체로 의미가 있다, 성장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었는데 트레일러닝 Speedgoat 대회에 장애를 지니신 분들도 이제 참여를 하세요. 의족을 끼신 선수분이 Speedgoat 대회에 참여하는 소감과 나눠주셨거든요. 장애를 어느 순간 가지게 되셔가지고 분노 장애 것들을 극복하면서 자녀분 장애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어려움들을 극복하면서 트레일러닝을 하고 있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분이 말씀하신 게 우리 삶에는 예상하지 않은 어려움이 언제나 닥친다, adversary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누구나 자기만의 역경, 고난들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역경과 고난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대처하고 이겨내는지가 더 중요하다라고. 역경이 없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역경이 찾아왔을 때 그걸 어떻게 극복하지? 사람들이 트레일러닝처럼 어려운 경험을 찾아와서 극복하는 경험을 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라고 저도 공감합니다. 저 삶에도 예기치 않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중요한 거는 어려운 상황에 어떻게 대응하고 최선을 다하고 어떻게 마음을 관리하고 몸을 관리하고 하는가였던 것 같아요. 스스로를 극한으로 몰아붙이면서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는 경험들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트레일러닝과 경험을 하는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편안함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자기 한계까지 스스로를 밀어붙여보고 그 한계를 극복하는 경험을 하는 거죠. 실패한 경험을 통해서도 어, 낙심하거나 실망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고정 마음가짐으로 내가 뭘 달성했는지를 집중하는 게 아니라 성장 마음가짐으로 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얼마나 옛날보다 더 나아졌는지, 도전 자체를 한 거, 용기 낸 게 의미가 있다라는 걸 마음가짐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신만의 의미 있는 도전을 했다라면은 실패했어도 용기를 낸 것만으로, 노력해낸 것만으로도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제보다 나은 나로 성장하고 더 성숙한 사람이 되어가고 성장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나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 나 더 성숙해 나갈 수 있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도전해보겠습니다. 와, <laughs> 아빠하고 응원하고 합니다.